안녕하세요. 시작하는 박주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김승호 선생님의 돈보다 운을 벌어라입니다. 살다 보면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일이 있고 반대로 예상치 못한 곳에서 우연히 좋은 기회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왜 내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까요? 그것은 바로 인생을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힘, 운을 제대로 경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좋은 운을 끌어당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타고난 운은 바꿀 수 있을까요? 이 책은 지난 사십오 년 동안 주역 연구에 매진하며 주역과학이라는 새로운 개념과 체계를 정립한 주역학자 초운 김승호 선생님이 주역의 원리를 이용한 운 경영의 기술을 소개한 책입니다. 도대체 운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좋은 운을 끌어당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타고난 운을 바꿀 수 있을까요? 불운이 지속된다면 어떻게 탈출해야 할까요? 경영자라면 조직의 운을 어떻게 경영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바로 이 책의 내용입니다. 그중 몇 가지 여러분과 나눠보고자 합니다. 운을 이끌어내는 방법은 무수히 많습니다. 그중 중요한 것은 운을 끌어내는 방법이 존재한다는 것을 아는 것이라고 합니다. 세상에 운이 어디 있어 라고 비웃으면 운은 오지 않습니다. 반면 운이라는 것이 있다고 생각하면 그 순간부터 조심성이 생기고 운을 향한 탐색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단순히 노력만 하는 사람과 운을 생각하며 노력하는 사람은 그 결과에 있어서 차원이 완전히 다르다고 이 책에서는 말합니다. 물론 운이란 최선의 노력을 하고 난 후에 생각을 해야 하고요. 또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운만 기다리는 짓은 거지근성이고 재수없는 짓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절대로 행운이 오지 않습니다. 그럼 이런 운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이 책에서는 바람처럼 들어오고 전기처럼 통하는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운은 밖에서 사람을 통해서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러니 될 수 있으면 많이 만나고 특히 낯설고 새로운 사람을 많이 접촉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야 운의 영역이 넓어지니까요. 하늘 아래 최고의 복은 단연 사람 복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강한 사람도 인복이 없으면 결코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좋은 사람을 내 인생에 끌어모으는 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는 매력적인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주변에 사람이 모이니까요. 그리고 인복은 바로 거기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매력은 무엇일까요? 이 책에서는 목소리를 이야기합니다. 탁 트인 목소리, 맑은 목소리, 악기처럼 잘 울리는 목소리가 좋은 목소리인데요. 사실 목소리는 충분히 바뀔 수 있다고 합니다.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라도 목소리는 좋게 갖고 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김승호 선생님은 관상을 볼 때 목소리를 제일 먼저 본다고 합니다. 운이 들어오는 입구를 넓히는 법이 있습니다. 계속 해왔던 것만 계속하면 발전이 없거나 소멸의 길을 걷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뭐든 바꿔보라고 하는데요. 노래도 불렀던 노래만 부르지 말고 새 노래를 불러보고, 취미도 새로운 취미에 도전을 해보고, 음식도 먹던 것만 먹지 말고 새로운 음식을 먹어보고, 산책길도 가던 길만 가지 말고 새로운 길을 찾아보고, 출근길도 가던 길만 가지 말고 새로운 길로 가보라고 합니다. 옷차림도 입던 옷만 입지 말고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해보고, 바꿀 게 없다면 걸음의 속도라도 바꿔보라고 합니다. 매일매일 무엇을 바꿀지 생각하고 새로운 것에 도전해보아야 생각도 바뀔 수 있고 운도 버는 것이라고 합니다. 불평불만을 일삼는 사람은 운이 안 좋다고 합니다. 불평불만은 주역의 괘상으로 삼풍고인데요. 이는 현재가 붕괴되고 대단한 재앙이 찾아온다는 뜻이라고 해요. 항상 불평불만을 일삼는 사람은 애군이여 이쪽으로 와주세요 라고 방송을 하고 다니는 것과 마찬가지인데요. 불평불만을 끊으면 하루하루의 운도 좋은 쪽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원래 불평불만은 노예의 마음이다. 그런 마음에 찌들면 노예 같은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 본인뿐 아니라 자식까지 그렇게 되는 것이다. 세상사는 관점을 바꾸면 다르게 보이는 법이다. 불평불만이 많은 이유는 관점이 편협하기 때문이다. 시급히 마음을 고쳐먹어야 한다. 불평불만 때문에 자기 인생이 무너지고 있는 마당에 다른 일에 불평할 여유가 어디 있겠는가. 돈이 없어도 너무 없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일시적으로 없는 것이 아니라 늘 헤어나지 못하고 가난한 사람을 일컫는데요. 이들의 상태를 표현할 수 있는 괘상은 수산건입니다. 수산건은 묶여있는 상태, 다리를 저는 것, 어둠 속에서 꼼짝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수산건은 고립을 뜻합니다. 경제적인 고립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외교적인 고립을 말합니다. 남과 소통하지 않는 사람은 재수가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의 운명을 놓고 봤을 때 외교적인 고립은 한 인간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이러한 고립이 오랜 세월 쌓인다면 이런 사람에게는 절대로 재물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해요. 하늘이 볼 때 이런 사람은 돈을 가질 자격이 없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세상은 공존을 최고의 가치로 여긴다고 합니다. 인간은 서로 소통해야 할 의무가 있고 좋은 운은 전기와 같은 것이므로 소통하지 않으면 막히거나 사라지는 것은 당연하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즉 가난에서 탈출하기 위해서는 밝은 곳으로 나오라고 해요. 사람을 만나고 자기 의견도 좀 이야기하고 남의 말에 고개도 끄덕이고 모임도 나가서 회비도 내고 구석이 아니라 탁 트인 곳에 앉아 남들이 들을 수 있게 큰 목소리로 말도 하고 친구들에게 전화도 자주 하고 고마운 사람에게 선물도 하고 함께 놀러도 가고 영화도 보고 밝은 색깔 옷도 입고 성큼성큼 시원하게 걷고 남에게 시간을 베풀고 사람을 보고 미소도 짓고 싸운 사람과 화해도 하고 남이 말하면 인정도 하고 남들 꽁무니만 따라붙지 말고 앞으로 나서서 고개를 좀 숙이지도 말고 이런 식으로 살아가면 수상건의 징후가 사라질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돈이 생기는 일도 늘어나고 종래에 가서는 가난에서 탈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불운의 늪에 빠졌을 때 탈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새로운 옷을 많이 입는 것도 한 방법인데요. 새로운 옷이란 좋은 옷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 입지 않았던 색다른 옷을 말합니다. 스타일을 완전히 바꾸라는 말입니다. 청바지도 좋고 등산복도 좋고 지나가는 사람이 쳐다볼 정도로 스타일을 싹 바꾸어 보라는 것입니다. 여성의 경우라면 좀 유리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남성보다는 다양한 스타일의 복장이 있으니까 말입니다. 그 중에서 평생 한 번도 입어보지 않은 타입을 정하면 됩니다. 두 번째, 또 다른 방법으로는 돈을 많이 쓰는 것이 있습니다. 돈을 많이 쓰란요? 도대체 얼마나요? 걱정할 것 없습니다. 자식이나 부모한테 쓰면 됩니다. 아이들에게 써봐야 얼마나 쓰겠습니까? 어르신들에게 들어가는 돈 역시 그리 큰 돈이 아닙니다. 그 밖에도 여행도 좋다고 합니다. 시간이 없다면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낯선 동네를 산책하라고 합니다. 경치 좋은 공원 같은 곳 말고 낯선 곳 말입니다. 말을 적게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말이 많으면 운명은 제자리 걸음을 합니다. 행운 귀신이 볼 때 말이 많은 사람은 기뻐하는 사람이니 도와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신의 모습을 사진으로 찍거나 초상화로 그려도 좋고 대중 앞에 나서는 것, 특히 티비 출연하는 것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기회가 있다면 연단에 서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요점은 자신의 모습을 남에게 많이 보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권하고 싶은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실제로 저자는 이 방법에서 효과를 본 적도 많았다고 해요. 바로 그릇을 깨는 것인데요. 컵도 좋고 항아리도 좋고 병도 좋고 대신 접시처럼 평평한 것은 안 되고 바닥이 깊은 그릇이어야 된다고 합니다. 시장에 가서 가장 값싼 그릇을 삼십 개 정도 사두고 매일 한 개씩 일 개월만 깨보라고 합니다. 불운의 늪에서 확실히 탈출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째서 그릇을 깨면 불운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요? 불운이 지속되는 이유는 사방이 막힌 한계 속에 갇혀있기 때문입니다. 그릇을 깬다는 것은 현상으로부터의 탈피를 의미한다고 해요. 그릇을 깨면 재수가 없다는 말도 있지만 그것은 원래 재수 있는 사람의 이야기일 뿐이고요. 불운 속에 갇힌 사람은 종종 그릇을 깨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운을 끌어당기는 성품은 무엇일까요? 명랑함과 친절함입니다. 남에게 항상 밝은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그리고 친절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의 명랑한 모습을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해 사람이 많은 곳에 자주 나서야 합니다. 한 발 더 나아가 친절을 베풀 곳이 더 없는지 열심히 살펴봐야 합니다. 친절은 건강에도 좋지만 행운의 신에게 나를 광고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재수 좋은 행동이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만일 이렇게 생활하면서 복권을 산다면 당신이 당첨될 확률은 만 배나 더 높아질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